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산티아고인데, 저희들이 캠프라인 등산화 신상품 위주로 전 제품 다 취급을 하고 있는 상태죠. 이미 저한테 구매하신 분들은 그 내용을 알지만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방송하는 신발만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캠프라인 등산화 신상품 위주로 전 제품 다 있습니다. 회사에 재고 있는 건 다 출고가 가능하다. 오늘 할 내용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무게를 좀 줄이고 미들 컷 등산화로 산티아고는 dark gray, dark brown으로 나오는데 남녀 공용으로 나오고 가죽 비율을 좀 줄이고 천 비율을 많이 이어서 고어텍스는 되는 그런 등산화입니다. 무게가 265mm 기준에 580g이 나갑니다. 보통 지금 가장 많이 나가는 마나슬루 같은 거는 807g이 나가는 580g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등산이 이제 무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많다. 전문인들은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걸 별 부담 없이 하는데, 등산을 자주 가지 않거나 초보 등산인들은 무겁다고 느끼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 분을 위해서 나온 등산화라고 보시면 되고, 많이 안 하시고 이거는 일반 트레킹까지 이 생활화로도 좀 신을 수가 있을 그런 정도의 등산화입니다. 중목으로 중거리, 그러니까 한 10km까지는 뭐 충분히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발목이 튼튼하신 분들은 장거리 산행도 가능한 그런 등산화입니다. 오늘 할 거는 그레이 색깔이고 브라운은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230부터 85까지 나오는 등산화입니다. 여불끈 두 개랑 등산화가 두 짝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보통 캠프라인 등산화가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감싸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가고 발목을 잘 잡아주는데, 요거는 천 비율, 메쉬 천을 비율을 좀 많이 연화놔서 무게감을 많이 줄였고 중목 등산화로 보시면 됩니다.
일반 생활화까지 신을 수 있고 트레킹, MTB 이렇게 다 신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산을 많이 가지 않고 나는 등산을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아. 그런데 어쩌다 문득 등산을 가기 위해서는 등산화가 필요할 것 같아 하면은 요 정도를 선택해서 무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230에서 285까지 나오는 그레이 색깔이고 브라운은 사진으로 첨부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무게가 580g이 나옵니다. 265mm 기준에. 방수 누벅에 요런 게 지금 요 부분을 방수 누벅이라 하고, 방수 스플릿 요 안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는 걸 방수 스플릿입니다. 여기 예, 메쉬, 방수 누벅에 방수 스플릿의 메쉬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등산화고, 고어텍스 4way의 메쉬, 안쪽에는 고어텍스 4way의 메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발 자체가 요 고어텍스가 되는 신발이죠. 여기도 붙어 있고 태기 name tag으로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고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고리 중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쇠로 끼울 수 있도록 끈을 매기 쉽도록 해놨고, 밑으로는 고정식으로 해놨죠. 고정식인데 끈이 왔다 갔다 하기 좋도록 당겼다 놨다 하기에 편하도록 이렇게 메쉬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부분은 폭닥하게 잡아주는 발의 편안함을 강조해주는 파일럿 midsole이죠. 이 부분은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죠. 이렇게 파일럿 midsole이. 첫 번째는 깔창 인솔에서 이 메모리폼 깔창, 여기 안에 지금 들어있는 깔창이 발의 폭닥함을 한번 잡아주고, 두 번째는 파일럿 midsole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그럼 바닥은 캠프라인 특화된 등산화 릿지 엣지 고무창입니다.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데 릿지 엣지 고무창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뒤쪽 부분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고무죠. 이것도 플라스틱 고무로 얘를 모양 내기를 해놨는데, 요것도 하나의 디자인이니까 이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밋밋하게 해놨는 것보다는 훨씬 유리하다 하는 거고, 여기는 캠프라인 마크가 이렇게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캠프라인 글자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쉬 비율이 높다 하는 거지 신발이 영 아니다 하는 건 아니고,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신었을 때 집 안에 들어갔을 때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든다. 발이 편안한 느낌이 들어갑니다. 발을 넣었을 때.
등산화뿐 아니라 모든 신발이 샀을 때 내 발에 안 맞는 신발들이 어떤 게 경향이 있냐면 이 부분이 발 뒤꿈치 부분이 걸을 때마다 덜컹덜컹거리는 이거 놓는단 말이에요. 여기를 끈을 당겨도 여기가 놉니다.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걸을 때마다 여기가 노는데 되게 피곤하고 기분 나쁘게 느껴집니다. 발이 되게 편안한 게 만들어졌는 게 캠프라인 등산화. 딱 신었을 때 발을 깍 전체적으로 잡아줍니다. 자, 보통 사람들이 이제 좀 게으르거나 이 신발을 질을 잘 안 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끈을 느슨하게 해서 이 신발이 다 뒤틀리도록 그렇게 신고 다니는데, 질 내기 할 때는 요 햇바닥 부분을 중간에 딱 오더해서 타이트하게 당겨서 며칠 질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요 등산화가 모양이 딱 잡히게 되는데, 보통 보면은 끈을 중간에 여기 떡 매갖고 여기까지 맵니다. 제일 위에다 매고 그냥 느슨하게 이래가 되면 신발 모양이 다 뒤틀리게 되죠. 처음에는 필히 타이트하게 끈을 좀 매가 신발을 모양을 낼 수 있도록, 모양을 잘 잡아 놓으면 그 신발은 다 따를 때까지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혀 있습니다. 근데 뒤틀렸는 신발은 몇 번 안 신으면 이 모양이 해서 자꾸 발이 뒤틀리게 돼 있죠. 항상 귀찮더라도 타이트하게 끈을 매서 항상 신을 때마다 끈을 조정을 하도록 느슨하게 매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 위에는 매지도 안 하고 이래 다니시는 분들도 산에 가다 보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등산화를 신어도 크게 효과는 없죠. 미끄러지는 거는 방지가 되지만은 발을 삐거나 할 때 이 발을 잡아주지는 못하겠죠. 필히 끈을 타이트하게 당겨서 매어서 다니면은 내 몸을 건강하게, 내 발을 건강하게, 내 신체에 안전을 주는 그렇게 산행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택은 이렇게 지금 고어텍스 제가 설명드렸는 거랑 요 고어텍스 필름 요 붙어 있다 하는 거랑 니체지 고무창 바닥이죠. 메모리폼 깔창 안에 인솔, 그럼 뭐 사용 설명서랑 취급주의사항이나 있고 가격표 242,000원 Made in Korea 위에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기본 DC가 20%라고 늘 내가 말씀하였습니다. 24만 2천원에 캠프라인 등산화 20% 하면 19만 3,600원, 600원에 고객님이 요 신발을 인터넷이랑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틱코리아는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지금 동계용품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찍으시는 게 한꺼번에 하면은 거금 3,000원이죠. 택배비가 땅 파서 3,000원 나오진 않으니까 한꺼번에 구매하시는 찬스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이젠 스패츠 지금 시중에 나가시면 억시 비싸더라고요. 저희들은 싸게 팔고 있으니까 제 영상을 전부 쭉 훑어보시면은 좋은 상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구매하시고 안전산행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